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어, 오늘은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에 앞서서 어, 그 제가 최근에 그 씨디롬으로 낸 에, 구속사적 어, 강해 설교의 원전이라 이런 그 씨디롬이 있습니다. 에, 제 설교의 형식이 소위 구속사적 강해 에, 설교라 해서 어, 그, 에, 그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 어, 약 그 열두 권의 강해 설교집을 하나로 묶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 설교에는 여러 가지 그 형식이 있습니다. 가령 본문 설교도 있고 또 무슨 주제 설교도 있고 또 어, 본문 주제 설교 또는 강해 설교 이와 같은 설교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최근에 에, 밝혀진 바로는 가장 성경적인 설교가 뭐냐? 그것은 강해 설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그 사실입니다. 그 사실이지만은 강해 설교도 결국은 어떠한 신학적인 입장에서 설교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아마 여러 가지로 또 달라질 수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성경을 어떻게 보느냐 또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clears throat> 성경을 해석하는 설교할 때 그 문법적인 해석 방법도 쓰고 또 어, 경우에 따라서는 역사적인 해석 방법도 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사회적인 그런 사회학적 해석 방법 또는 교리적인 해석 방법 또는 신앙적인 해석 방법 등 그 해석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저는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성경을 구속사적인 안목에서 뚫고 꿰뚫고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진정한 의미에서 성경적인 설교를 바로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제 그 설교의 그, 그 오늘 그 강의의 그 제목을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다. Redemptive Historical Expository Preaching이라 이렇게 에, 말씀드릴 수가 아, 있습니다. 아, 우리가 그 최근에 강해 설교란 아, 무엇이냐 이런 그 강좌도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강해 설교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그 어떤 단어나 문구를 해석하는 것보다도 그 성경 원저자가 이 본문을 통해서 정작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이것을 잘 이렇게 캐내 가지고 그것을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적용하고 또 그 적용함으로 말미암아 그대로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막 강해 설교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가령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여러 번 여러 번 와서 강해 설교 강의를 하고 갔던 그 데니스 레인 같은 사람은 이런 말을 하더군요. 강해 설교가 뭐냐? 강해 설교라고 하는 것은 그 오래된 그, 에, 그 슬라이드 필름, 오래된 그 슬라이드 필름을 그 환등기에 넣어가지고 그, 어, 이게 벽에 이렇게 비추어 어, 보는 것과 꼭 같다. 어, 그 환등, 그 환등기에 들어가기 전에 그 조그만한 그 슬라이드 필름은 육안으로 봐서는 어, 누가 누군지 무슨 장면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아주 그, 어, 몇천 배 확대를 시켜서 이렇게 큰 그 스크린에 비춰 보면은 에, 그 슬라이드의 에, 필름의 내용이 아주 밝게 그 시청자들에게, 그 청중들에게 확실히 이, 밝혀 비추는 것처럼 마치 강해 설교와 그와 같다. 대단히 참 좋은 해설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에, 강해 설교라고 하는 것은 그 성경에 있는 지금부터 이천 년 혹은 삼천 년 혹은 사천 년 그때 당시에 하나님의 계시를 오늘의 그 삶 속에서 잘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그것이 강해 설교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 강해 설교를 어, 참 잘 수용을 하면서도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 강해 설교 원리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 강해 설교자가 어떤 신학과 어떤 신앙의 원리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천차만별로 갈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면 강해 설교의 대가인 그 오리겐 같은 사람은 물론 그 강해 설교를 참 잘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해석 방법은 소위 말하자면 알레고리칼한 풍유적 해석 방법을 씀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아주 그 어떤 그 이상한 그 모델로 삼아서 어떤 것은 지나치게 그 성경을 자기 그 취향대로 맞추어서 설교하고 그 청중들의 흥미에 맞추어서 설교하는 이러한 그 방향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특별히 오리겐 같은 사람은 강해 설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 해석의 역사나 설교에 있어서 두고두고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솔직히 또 정직하게 말하자면 오늘 우리 한국 교회에 많은 설교의 형태가 있습니다. 뭐 주로 많은 목사님들이 본문 설교 또는 무슨 제목 설교에 아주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해 설교를 하신다고 하면서도 실상 방법론은 아주 알레고릭한 방법으로 씀으로 말미암아 그 성경의 본뜻에서부터 얼마든지 멀어져 가서 말하자면 도덕적인 그런 설교, 어, 마치 사서삼경을 읽고 무슨 말하는 것처럼, 무슨 도덕경을 읽고 말하는 것처럼 이런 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 이, 이 강의 시리즈를 통해서 여러 번 여러 번 말씀드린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까 한국 교회의 개혁은 바로 강단에서부터 시작되었다, 되어야 된다. 그 강단의 개혁은 바로 교회의 개혁으로 이어져야 되고, 강단의 개혁을 옳게 하려면 그것은 참 그 성경적인 설교가 회복돼야 되겠다. 그 성경적인 설교 가운데 가장 최상의 방법이 뭐냐? 그것은 바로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이다. Redemptive Historical Expository Preaching이다. 저는 감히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 사실 그 <clears throat> 에, 오늘 우리 시대를 가르쳐서 어, 흔히 그 실천신학의 시대라 이렇게 에, 말할 수 있습니다. 실천신학이 에, 학문적으로 특별히 이렇게 돋보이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입니다. 그 실천신학이 발전됨으로 말미암아 소위 말하면 교회학과 선교학이 발전이 됐습니다. 그 교회학이 발전되자마자 그 교회학의 그 핵심이 뭐인가 하니까 바로 설교학이었습니다. 그러면 어, 이 말의 뜻은 뭐인가 하니까 어, 교회가 성장해야 선교도 할 수 있고, 또 교회가 성장하려면 교회의 기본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 선포를 어떻게 정확하게 할 수 있는가가 문제시 되자마자 곧 그 설교신학에 대한 그 호밀레틱에 대한 그런 관심이 높아지고, 그 호밀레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역시 강해 설교에 대한 것이 아주 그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이 강해 설교에 대한 것도 그 신학교 강의 그 교단에서는 힘있게 외쳐지지만은 오늘날 그 목양의 현장에 실제로 나가보면은 강해 설교에 대한 것은 그저 그렇게 심각하게 설교되어지지 않고 그냥 그 옛 모습 그대로 그냥 제목 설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제목 설교도 아주 장점이 있고 훌륭한 설교입니다. 하지만은 그 제목 설교의 그 약점이 무엇인가 하니까 설교자가 자기 취향대로 자기가 원하는 방향을 세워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서 끌고 가기 때문에 말하자면 이 성경을 어, 그 옷걸이의 그, 어, 못처럼 그냥 잠깐 인용할 뿐이고 전부 자기가 원하는 예화를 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기 쉽습니다. 물론 청중들이 이해하기도 쉽고 설교자가 설교하기도 쉽지만은 그것은 정말 성경대로 바로 설교하는가 하는 문제를 제기할 때 그것은 대단히 이, 그, 에, 난감한 그런 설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대에 가장 물어져야 할 말은 무엇인가 하니 바로 참된 설교가 무엇이냐. 그 참된 설교는 다름 아니라 성경적 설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역시 신학하는 입장에 따라서 달라진다. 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미국의 유명한 그 윌리엄 탐슨 교수는 뭐라고 말했는 거 아니까, 설교자들 중에 아무도 자기 설교가 비성경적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다 자기 설교가 성경적인 설교라고 말하기 때문에 정말 그것을 진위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설교의 형태 가운데는 본문 설교도 있고 주제 설교도 있고 본문 주제 설교도 있고 강해 설교 등 여러 가지 형태가 있지만은 결국은 신학의 문제라고 방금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떤 설교 신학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 설교의 방향도 엄청나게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설교 방법 가운데 가장 최상의 방법이 강해 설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빈슨 교수가 지적한 것처럼 강해 설교는 그 핵심에 있어서 단순한 방법이 아니라 바로 철학의 문제요, 신학의 문제라 이렇게 말한 것은 대단히 옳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강해 설교도 설교의 방법 중에 가장 어, 그 완전한 안전한 설교 방법이기는 하기는 하지만은 설교자 자신이 가진 신학의 입장과 성경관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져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설교의 방법론과 구조론에 많은 관심을 가져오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 강해 설교의 밑바닥을 흐르는 신학은 어떠해야 되느냐, 그것이 아주 심각하게 다루어져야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또 하나 그 제목을 바꾸어서 최근에 이 구속사적 설교의 관심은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가, 그것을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에, 그 이 구속사적 강해 설교란 이 말을 들을 때 어떤 사람은 아주 대단히 생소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속사적 강해 설교의 방법은 아주 최근에 불과 수십 년 전에 특별히 그 화제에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속사적 설교란 한마디로 말하면 그 설교의 그 구조나 방법보다는 바로 설교신학의 문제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구속사적인 설교도 일단은 그 설교의 여러 형태 가운데 하나로 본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는 하나의 방법이라 해도 마 무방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얼마나 신학적인 타당성이 있고 학문적인 타당성이 있는가 하는 것이 문제가 돼야 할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한국 교회 안에 출판된 그 한국 사람이 쓴 설교학 교과서 가운데는 그 누구도 이런 문제를 구속사적 설교를 다룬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최근에 그 번역서들 가운데는 한두 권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처음으로 이 제 교과서에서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를 특별히 좀 심도 있게 다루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 구속사적 강해 설교를 우리 총신대학교 그 대학원에서 지금부터 한 십칠 년, 십팔 년 전, 한 이십여 년 전부터 이 문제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시드니 그레다누스, 지금은 미국의 칼빈 신학교의 설교학 교수로 계십니다만은 그 시드니 그레다누스 교수의 그 이른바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이라는 그런 그 교과서에서 구속사적 설교를 연구하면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그 후로 어, 이 책을 기초로 해서 여러 사람들이 조그마한 논문도 어, 발표를 하고 서로 어, 의논이 됐었지만은 <clears throat> 그 전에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에, 교장으로 계셨던 그 에드몬드 클라우니 박사께서 어, 쓰신 책이 에, 하나 있는데 그 책이 뭔가 하니 에, 바로 설교와 아, 성경 신학, Preaching and Biblical Theology. 이 책은 우리 한국말로도 번역이 된 책입니다. 아주 조그마한 책입니다. 그 조그마한 책이지만은 이 책은 그 설교에 있어서 구속사적인 방법을 권장하는 대표적인 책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클라우니 박사께서는 실천신학자이면서도 항상 그 성경적인 biblical theology, 성경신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는 하는 그런 학문을 했던 사람이에요. 특별히 설교학을 말하면서도 그 설교학과 그 성경신학과의 관계를 잘 규명한 분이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의 에드먼드 클라우니 박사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성경신학이란 말 자체가 바로 그 구속사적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 성경 그 계시의 역사적 흐름을 추적해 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성경신학이요. 그것이 바로 구속사적인 방법입니다. 성경신학의 방법론은 주로 구속사적인 원리가 중요시 되고 있으니만큼 그 신구 양약의 통일성 또는 연속성에 있어서 구속사는 성경을 바로 이해하는 열쇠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냥 역사가 아닙니다. 그냥 뭐 어떤 사람의 영웅의 역사나 어떤 신앙 가진 사람의 역사나 어떤 그 나라의 흥망성쇠를 그 뭐 쓴 그런 역사가 아닙니다. 역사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 성경에 나타나 있는 그 수많은 인생들, 그 주 인물들을 통해서 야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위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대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관리하시며 섭리하시며 주장하시며 간섭하시는 그런 역사가 바로 성경이란 말입니다. 만약에 그 설교자가 그것을 모르고 성경에 나타난 무슨 인물이나 한 사람 해가지고 이 사람 참 얼마나 좋은 신앙을 가진 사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오늘날 이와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만 말한다면은 나중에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그런 것을 가르쳐도 이른바 모형적인 설교, 모델적인 설교가 되는데, 이런 것은 바로 이 모형적인 설교, 이런 그 예정적인 설교는 갖다 잘못하면 다 도덕적인 설교로 흘러가 버리고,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명심보감을 뭐 해결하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우리에게 줘버리고, 사실은 성경이 아니고도 세상에 가랑에 뭐 어? 아브라함 링컨을 가지고도 설교할 수 있고, 조지 워싱턴을 가지고도 설교할 수 있고, 뭐 어? 무슨 아 역사의 위대한 신앙의 인물을 가지고 얼마든지 설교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가 쉽다, 그 말입니다.
자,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최근에 화란의 그 더 흐라프라는 분의 책을 여러분이 혹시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분의 쓴 책 가운데 언약사, 어, 그 우리말로는 에, 그 한국말로는 에, 약속과 구원이라는 책으로 번역이 됐습니다만은 이 책이 우리말로 번역되자마자 한국에 큰 그, 에, 교회 큰 충격을 주긴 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이 출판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이 깊은 뜻을 이해를 하지 못했어. 책은 읽고 설교는 여전히 예정적인 설교를 그대로 쓰고 있는 것이 참 안타까운 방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더 흐라프가 쓴 책 가운데 Verbondgeschiedenis, 즉 언약사라 이 말입니다. 우리말로 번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 약속과 구원이라는 말로 됐지만은 하여간 이 책이 우리말로 번역되면서 다소나마 아하, 성경을 보는 눈에 대해서 좀 눈이 좀 떨어졌다 할까요? 그 성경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약간은 조금 생각을 한 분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이 책은 성경 강해석의 형태로 쓰인 것이지만은 구속사적 설교의 실제적인 지침을 가르치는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 이 책을 쓰신 에, 더 흐라프라는 분은요, 뭐 위대한 대교회 목회자는 아니었습니다. 시골교회 목회자였지만은 그 자기 교회 주일학교 교사들이 성경을 몰라도 너무너무 모르기 때문에 이 성경의 역사적 흐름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그 언약과 하나님의 그 약속 성취, 하나님의 이 구속사의 웅장한 드라마를 그 에, 젊은 주일학교 교사들에게 가르칠 수 없을까 해서 쓴 책이 바로 이 Verbondgeschiedenis 옳습니다. 일찍이 코넬리 박사께서는 자기 책에 딱 세 권의 책을 도서관에 자기 개인에서 세 권을 택하라 하면 바로 이 더 흐라프의 Verbondgeschiedenis, Geschiedenis 언약사라를 이것을 택하겠노라 말할 정도로 이 책은 대단히 중요한 책으로서 우리 설교자에게 꼭 읽혀져야 할 그런 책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책에 대한 것은 추후에 언급을 하겠습니다만은, 사실은 그 여호와 때를 같이 해서 그 고신대학의 그 호치어스, 우리 한국말로는 고재수라는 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카나다의 해밀턴의 작은 신학교 교수로 계십니다만은 이 고재수 교수의 구속사적인 설교의 실제란 책도 바로 한국교회의 이 구속사적 설교에 눈을 뜨게 하는 좋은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이전에 고려신학교 교수로 계시던 박종칠 교수의 구속사적 강해 설교라는 책도, 성경 해석이라는 책도 여기에 대단히 좋은 그 참고서가 될 줄 압니다. 그 외에도 그 이전에 합동신학교 교수로 계셨던 김영철 교수님이 여호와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이라는 책도 있는데 이것도 구속사적 설교를 그 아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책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총신, 고신, 합신의 교수들이 말하는 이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 이것은 바로 개혁주의 설교관이요, 이것은 또한 우리 칼빈주의적인 설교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화란 개혁교회에서는 오래전에 이것이 활발히 논의됐지만은 이 구속사적인 강해 설교는 최근에 지난 한 이십 년 어간에 한국교회에서 논의가 되어진 설교 방법으로서 가장 최고의, 가장 성경적인 설교 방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